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010-9400-0905로 연락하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23일 토요일 현재 시간 오전 10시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성남재개발 수진 1구역 사업시행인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업시행인가가 임박한 수진 1구역의 1+1 중에 가장 작은 규모요. 59 플러스 59 신청 가능한 급매물 4건, 어제 현재로 프리미엄 작은 순으로 4건이 있어서 정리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수진 1구역 메가시티 스카이라운지가 기획이 되고 있나 봅니다. 멋있어 보입니다. 수진 1구역 59 플러스 59 가능한 급매물 중에서 프리미엄 작은 순으로 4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은 추정되는 프리미엄이 2억 1,400만 원으로 현재 1+1 가능한 20평대 매물 중에서 가장 낮은 프리미엄을 요구하는 물건입니다. 개별 주택 가격이 3억 1,400만 원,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대지도 21.51평, 평균보다 10% 이상 큰 편입니다. 사용승인일 2007년이고요. 7439도 옵션으로 가능한 물건입니다. 8억이라는 초급매가에 나왔습니다. 수진 1동 600번지대, 통상 우리가 좋은 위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평지에 가까운 곳, 반지하 지상 1, 2층에 모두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21.51평, 건물 124.72, 그래서 59 플러스 59 가능하고 74 플러스 39 가능합니다. 약간 북동향이고요. 매도 희망가는 8억인데 평당 3,720만원으로 수진 1구역에서 1+1이 되지 않는 물건 중에서도 평당 3,720만원이면은 상당히 낮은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균보다 8% 정도 아래죠. 보증금이 여기를 오랜 세월 전에 입주를 하셨는지 1억 4천만 원으로 생각보다 적은 편입니다. 현금 6억 6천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하겠습니다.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 3억 1,400만 원과 금년도 개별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60만 5천원을 감안하면은 내년 봄쯤에 있을 감정가 예상액이 5억 8,600만 원, 8억에 구입하신다면 초기 프리미엄 2억 1,400만 원으로 1+1 가능한 물건을 확보하는 게 되겠습니다. 공시가격 대비 2.55배.
초급매물 요건을 갖췄죠. 이 물건으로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만 신청한다고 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은 1억 5,400만 원이에요. 매도가격 8억과 더해주면 총 9억 5,400만 원의 원가를 들여서 2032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그 예상시세가 15억인 메가시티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를 확보하게 되므로 8년간 기대되는 수익은 5억 4,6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같은 식으로 104제곱미터를 신청했을 때는 기대 수익이 7억 300만 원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물건으로는 전용 59 플러스 59를 신청했을 경우가 수익이 극대화되는데요. 그 경우에 예상되는 분담금은 6억 5,400만 원, 8억과 더해주면 총 14억 5,400만 원으로 2032년에 입주가 예상되는 전용 59제곱미터 메가시티 두 채 예상시세 24억이므로 8년간 기대되는 수익 9억 4,600만 원까지 기대를 끌어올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2번 물건입니다. 2번 물건 추정 프리미엄 비슷해요. 2억 1,500만 원. 개별주택 가격이 굉장히 높습니다. 3억 7,800만 원요. 대지도 20.6평 크고요. 건물이 2005년 21세기에 지었고요. 지상 3층, 예. 철근이 많이 들어갔고요. 그런데도 초급매가 9억 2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수진동 1900번지에 있고요. 지상 3층 귀한 물건이죠. 대지가 20.6평, 건물이 120.70으로 저스트 59 플러스 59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2005년 건물이고요. 매도 가격 9억 2천만 원, 평당 4,466만 원. 비싼 거 아니냐? 안 그렇죠. 21세기 건물의 지상 3층에 철근 콘크리트에 6m 도로변에요. 보증금 2억 3천만 원 제하면 6억 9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고요. 월세 29만 원 활용하면은 뭐 약간 더 투자금을 낮춰볼 수도 있겠습니다. 개별주택 가격 3억 7천만 원으로 상당히 높고요. 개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73만 1천 원을 감안하면 내년도에 있을 감정평가에서 7억 500만 원 이상으로 계산이 되고요. 그렇다면 초기 프리미엄 2억 1,500만 원의 낮은 프리미엄으로 이 물건을 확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개별주택 가격 대비 2.43배밖에 안 되니까, 예, 프리미엄도 2억 1,500밖에 안 되니까 초초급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물건으로 전용 84제곱미터를 신청했을 때는 1,100만 원의 분담금만 내도 메가시티 84가 확보가 되겠습니다. 그 경우에 기대되는 수익은 8년간 5억 6,900만원, 104제곱미터를 신청했을 때 분담금 1억 5,400만원, 그 경우에 기대되는 수익은 8년간 7억 2,600만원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59 플러스 59를 신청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이 5억 1,100만원으로 9억 2천과 더해지면 14억 3,100만원으로 2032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그 시세가 12억짜리 2개 24억이 될 것이므로 8년간 기대되는 수익은 9억 6,900만 원까지 기대가 되는 그러한 특급 물건입니다. 3번 물건 추정 프리미엄 2억 3,800만 원입니다. 반지하 지상 3층까지 있어요. 4개 층이에요. 개별주택가격 3억 5,500만 원, 대지 20.8평 큰 편이고요. 2007년산 가능한 급매물 역시 6m 도로에 있네요. 2800번지대에 있고요. 20.8평 건물이 아주 커요. 178.01. 건물이 하나, 둘, 세 개 층에 1층은 근린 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서 상가주택으로 분류가 됩니다. 겸용주택이죠. 2007년산이고요. 입주도 가능합니다. 예, 입주 2층에 전세금 지금 8천만 원으로 계산해 봤나요? 예. 매도가격 9억은 평당 4,324만 원에 해당되고요. 보증금 1억 8,700만 원을 제하면 7억 1,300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한데 월세 60만 원을 활용하면은 최소한 1억 정도 차입을 일으켜서 현금 투자를 줄여볼 수 있겠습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3억 5,500만 원과 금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71만 3천 원을 감안하면은 내년 봄에 쓸 예상 감정가는 6억 6,200여, 9억에 매입한다고 했을 때 초기 프리미엄 2억 3,800만 원의 낮은 수준입니다. 개별주택 공시가격 대비 2.5배, 역시 거의 초급매물 수준입니다. 이 물건으로 전용 84제곱미터 했을 때 분담금 6,200만 원 내면 되고요. 그 경우에 총 취득원가 84제곱미터 취득원가의 9억 6,200만 원밖에 되지 않으므로 8년간 기대되는 수익 6억 4,300만 원이 되겠습니다. 104제곱미터 신청했을 때는 기대되는 수익 6억 9,500만 원, 84제곱미터에 5억 3,800만 원. 그러나 무엇보다도 59 플러스 59를 신청해서 예상분담금 5억 1,200만 원을 떠안으면 9억을 더해서 총 14억 6,200만 원에 2032년에 입주 예상되는 예상시세 12억짜리 59 플러스 59 두 개의 아파트를 확보하면은 8년간 기대되는 수익이 9억 3,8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매물입니다. 네 번째 매물은 추정 프리미엄이 좀 크네요. 3억 5,700만 원, 개별주택 가격 2억 6,400만 원 낮은데 많이 달라고 하네요. 전용 59 플러스 59 가능한 매물 8억 5천만 원에 나왔는데요. 수진 1동 2500번지 반지하에 지상 3층. 그래서 건물이 173.22지만 반지하가 주택이 아니므로 2층을 제외했을 때는 59 플러스 59까지 가능하겠습니다. 매도 가격 8억 5천만 원은 평당 4,500만 원이고요. 보증금 2억을 제하면 6억 5천만 원에 투자 가능한데 월세 120만 원으로 최대 3억까지 차입을 일으킨다면 현금 투자금이 3억 5천만 원까지 내려가는 특이한 물건이네요. 예, 현금이 4억 미만이신 분들 한번 투자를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2억 6,400만 원이고 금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64만 4천원이면은 예상되는 감정가가 4억 9,300만 원요. 전용 84 신청했을 때 예상분담금 2억 6,600만 원, 그래서 8억 5천만 원과 더해지면 11억 1,600만 원의 메가시티 84가 확보되고요. 그 경우에 기대되는 수익 4억이 되겠습니다. 59 플러스 59를 신청했을 때 예상분담금 7억 6,600만 원, 8억 5천만 원 매입가가 되면 총 16억 1,600만 원 투입해서 8년간 7억 8,400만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1+1 급매물 10건이 있습니다. 20평짜리요. 10평. 59, 59 가능한 건 4건, 74, 59 가능한 건 5건, 84, 59 가능한 매물은 현재 수진 1구역에 존재하지 않고요. 104, 59 가능한 매물 1건 있네요. 1.5필지 대지 30평 부근 매물 1건은 104 플러스 59까지 가능하고요. 2필지 대지 40평 매물은 59, 59 가능한 거 1건, 84, 59 가능한 거 1건, 104 플러스 59까지 가능한 건 2건이 있습니다. 3필지 대지 60평 부근에 1건은 104 플러스 59까지 가능합니다. 금액별로 8억짜리 매물이 초급매로 하나가 있고요. 9억 미만 매물이 8억 5천, 8억 3천, 8억 5천, 8억 5천 4건 있고요. 9억짜리 매물이 9억, 9억, 9억 3건이 있고요. 9억 2천만 원 초급 매물 또 하나 있고요. 10억 이상 매물이 7건 하고 또 더 있겠죠. 예, 제가 별로 여기에 뭐 나열할 필요가 없는 물건들도 있으니까요. 15번 물건처럼요. 예. 프리미엄 4억 7천, 좀 말이 좀 안 되는 호가라고 보입니다. 수진 1구역 금년도 실거래가 1+1이 13개 거래됐는데요. 59, 59 가능한 게 5건, 8459 가능한 20평대 매물이 2건, 10459 가능한 20평대 매물, 야, 이런 거는 진짜 나오기 힘든데요. 금년에 4건이나 거래됐고요. 그 중에 8번, 9번, 10번은 8번, 9번, 10번은 상업지에 있는 매물이었어요. 두 필지 매물 40평대 11억 9,500, 11억 7천. 현재까지는 12억에 거래된 사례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12억이 넘어가면은 투자금도 커지고 부담스럽고요. 서울의 근 100여 개에 달하는 재개발 구역과의 경쟁에서 앞설 수가 없다고 봅니다. 저는.
2023년에도 16건이 거래됐고 2023년에는 40평대가 4건 거래됐네요. 10억 아주 횡재를 하신 분이고요. 11억 5천에 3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2023년에는 20평대 매물에 104, 59 가능한 매물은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2024년 10월에 7건, 11월에 현재 2건의 거래가 그치고 있습니다. 9월에도 2건에 그쳤는데요. 어떤 양상으로 12월 연말 시장이 형성될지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2023년 실거래, 2023년 실거래까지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 오셔서 정독하실 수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 공인중개사 서한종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수인분당선 태평역에서 빠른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으며 태평3 주택재개발, 수진1주택재개발, 신흥1주택재개발, 신흥3주택재개발에 모두 도보로 임장 가능하고요. 최근 핫한 생활권 계획 동의서를 청구 중인 태평 1구역, 수진 2구역 마찬가지로 빠른 도보 임장이 가능한 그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